신지어줄게 없어요. 맞아. 말안 해도 찾는데요. 예좀 응, 위에. 자두 응, 번만 시작. 한번, 아, 두 저, 번. 어우 잘했어. 다음. 어 어쩐지? 와, 어쩐지? 와, 완전 무거워 지금. 아, 아, 엎드려서 방망이 바닥에 놓고요. 방망이 한쪽으로 넘겨주세요. 자, 허리 숙이고 준비 시작. 하나, 둘, 더 숙이세요. 자, 방망이 찾아주세요. 말로만 찾아줘. 어, 다 보이나 봐. 얘는 보이가 봐. 자, 눈 깜빡 눈생눈땡눈땅눈 깜빡 눈 깜빡 눈깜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다섯 번세요주세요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돼 바로 터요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요안돼야안 돼요 안 돼요 안돼요요안돼 보이는? 어? 어, 좋았어. 선생님 때리면 안, 안 돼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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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 오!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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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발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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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터지면 제발 요띠 제발 제발 아, 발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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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요 <laughs> <laughs> 자돗자리 뒤로 가 주세요 위험합니다. 야가오아아니 밑에 밑에 거비 거비 밑에 어그렇지 때려 거비다 때려 하나. <laughs> 어 정말 아유 무서워라. 야, 맞아, 아유, 무서워라. 맞아, 번네 다섯 번놓으세요 아. 친구들 돗자리 위로 나가 주십시오 위험합니다. 아, 계속 아니, 한 번에 절대 안떼 박수로. 와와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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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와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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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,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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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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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와와와와 안수있 아, 어? 아, 자 박수 박수 아니야 거기 아니야 자 조심해 친구들 조심 려버려 너무 웃겨 자 얘들아 어, 허수인과입니다 어, 허수인과 자 돗자리 바깥으로 나가세요 위험해서 그래요 위험해서 아, 자 다음 친구 우리 친구 끝났어요 다음 친구 채점은 다섯 해. 바퀴 시작. 아니야, 조심해 조심, 자세 개. 어? 어 조심해 얘 무서워, 얘뭘것 뭐 같아, 얘탈것 같아. 어마 어마. 누가?